그리하여 바오로와 바르나바 두 사람과 그들 사이에 적지 않은 분쟁과 논란이 일어나 그 문제 때문에 바오로와 바르나바와 신자들 가운데 다른 몇 사람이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원로들에게 올라가기로 하였다. 그때의 사도들과 원로들은 온 교회와 더불어 자기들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뽑아 바오로와 바르나바와 함께 안티오키아에 보내기로 결정하였다. 뽑힌 사람들은 형제들 가운데 지도자인 바르사바스라고 하는 유다와 실라스였다. 그들 편에 이러한 편지를 보냈다. 여러분의 형제인 사도들과 원로들이 안티오키아와 시리아와 킬리키아에 있는 다른 민족 출신 형제들에게 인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몇 사람이 우리에게서 지시를 받지도 않고 여러분에게 가서 여러 가지 말로 여러분을 놀라게 하고 정신을 어지럽게 하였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을 뽑아 우리가 사랑하는 바르나바와 바오로와 함께 여러분에게 보내기로 뜻을 모아 결정하였습니다. 바르나바와 바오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또 유다와 실라스를 보냅니다. 이들이 이 글의 내용을 말로도 전할 것입니다. 성령과 우리는 다음에 몇 가지 필수 사항과 사항 외에는 여러분에게 다른 짐을 지우지 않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곧 우상에게 바쳤던 제물과 피와 목졸라 죽인 짐승의 고기와 불륜을 멀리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것들만 삼가면 올바로 사는 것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모든 민족들이 당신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느님은 자비를 베푸시고 저희에게 복을 내리소서. 당신 얼굴을 저희에게 비추소서. 당신의 길을 세상이 알고 당신의 구원을 만민이 알게 하소서. 당신이 민족들을 올바로 심판하시고 세상의 결의들을 이끄시니 결의들이 기뻐하고 환호하리이다.
하느님, 민족들이 당신을 찬송하게 하소서. 모든 민족들이 당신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느님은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세상 끝 모든 곳이 그분을 경외하리라.
요한 묵시록의 말씀입니다. 천사는 성령께 사로잡힌 나를 크고 높은 산 위로 데리고 가서는 하늘로부터 하느님에게서 내려오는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도성은 하느님의 영광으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그 광채는 매우 값진 보석 같았고 수정처럼 맑은 벽옥 같았습니다. 그 도성에는 크고 높은 성벽과 12 성문이 있었습니다. 그 12 성문에는 12 천사가 지키고 있는데 이스라엘 자손들의 12지파 이름이 하나씩 적혀 있었습니다. 동쪽에 성문이 셋, 북쪽에 성문이 셋, 남쪽에 성문이 셋, 서쪽에 성문이 셋 있었습니다. 그 도성의 성벽에는 12 초석이 있는데 그 위에는 어린 양의 12 사도 이름이 하나씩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그곳에서 성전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전능하신 주 하느님과 어린 양이 도성의 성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도성은 해도 달도 비출 필요가 없습니다. 하느님의 영광이 그곳에 빛이 되어 주시고 어린 양이 그곳에 등불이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다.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도 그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가서 그와 함께 살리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킬 것이다. 그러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그에게 가서 그와 함께 살 것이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키지 않는다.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다. 나는 너희와 함께 있는 동안에 이것들을 이야기하였다. 보호자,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기억하게 해주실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평화를 남기고 간다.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도 겁을 내는 일도 없도록 하여라. 나는 갔다가 너희에게 돌아온다고 한 내 말을 너희는 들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아버지께 가는 것을 기뻐할 것이다. 아버지께서 나보다 위대하신 분이시기 때문이다. 나는 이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다. 이 일이 일어날 때 너희가 믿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자녀들이 사춘기 때에는 어디로 튈지도 모르고 또 부모보다는 친구들을 더 좋아하고 그래서 부모 속을 꽤 많이 썩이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 자녀가 철이 들기 시작하면 부모의 말씀을 잘 새겨드리려고 하고 또 가능하면 부모의 뜻을 어기지 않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철이 들었기 때문이죠. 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연스럽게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 이렇게 갈려지게 됩니다. 그런데 특별히 자기가 관심이 많거나 사랑하는 사람이 한 말, 특히나 연인 관계에 있을 때 그 상대방 연인이 한 이야기를 들으면 가능하면 그 말을 잘 따라주려고 합니다. 왜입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의 말을 잘 따라주려고 노력하고 그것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말을 잘 따를 것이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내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비교를 해가면서 말씀을 하십니다. 즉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표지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잘 따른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고, 반면에 예수님의 말씀을 잘 따르지 않는 사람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지요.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하는 이 말들은 단순히 내가 하는 말이 아니라 내 아버지의 말을 너에게 전해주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심으로써 아버지와 예수님이 하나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그 두 분이 원하시는 것은 그 두 분의 뜻을 잘 따르는 것이고, 그 두 분의 뜻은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말이 이상하게 돌려서 빙빙 돌려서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단적으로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이 하느님과 예수님의 말씀이고, 그 말씀을 잘 따르는 사람만이 하느님을 사랑하고 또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런 결과가 되겠지요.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랑을 실천하는 일이 참 어려운 일입니다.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정말 사랑다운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불가피하게 우리에게는 희생이 필요하고 인내가 필요하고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때문에 인간적인 능력만 가지고는 우리가 진정한 사랑을 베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특별히 도움이 필요한데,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 도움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 한 가지는 바로 예수님께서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성령이고, 다른 한 가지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빌어주시는 평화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하시기를 보호자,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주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기억하게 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사실 우리는 성령을 눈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성령의 이끄심이 얼마나 강력한 것인지 또 강렬한 것인지를 신앙 체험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단 한 사람도 하느님의 뜻을 실행하고 또 하느님의 뜻을 따라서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생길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우리는 기억하든지 못하든지 혹은 우리가 느끼든지 느끼지 못하든지 그와 관계없이 신앙이라면 누구나 다 성령의 이끄심을 느끼고 또 그분의 어떤 성령의 그 사랑을 우리가 느끼면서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신앙생활을 해 나갈 수가 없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약속하신 것은 평화입니다. 나는 너희에게 평화를 남기고 간다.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도 겁을 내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하고 단단히 당부를 하십니다. 사실 평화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평화는 단순히 그냥 편안한 상태, 아무 어려움이 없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느님을 믿기 때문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평화로울 수 있는 그런 상태, 그리고 그것은 환경적으로 주어진 것이라기보다는 내적인 평화이고, 그런 내적인 평화를 통해서 세상이 아무리 혼란스럽다 하더라도 적어도 평화를 믿고 평화를 따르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늘 유지되어야 할 내적인 평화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사랑을 실천하며 특별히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진리를 추구하고 세상에 평화를 이루기 위한 노력을 끊임없이 해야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우리 신앙인들이 가야 할 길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신뢰가 있습니다. 그 신뢰는 오늘 첫 번째 독서에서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내려와서 모세의 관습에 따라 할례를 받지 않으면 여러분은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라고 가르칩니다. 항상 어떤 공동체든지 잘난 척하는 사람과 고춧가루 뿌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방인들 중에서 어렵게 어렵게 세례를 받으려고 했는데 할례를 받아야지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함으로써 혼란이 온 거죠. 우린 유대인도 아닌데 왜 우리가 할례를 받아야 되는가? 그래서 바오로와 바르나바와 몇몇 사도들이 예루살렘에 가서 이 문제를 놓고 토의를 합니다. 과연 할례를 받아야지만 구원을 받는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진지하게 토론을 합니다. 그리고 그 토론 끝에 그 결론이 이렇게 나옵니다.
성령과 우리는 다음에 몇 가지 필수 사항을 외에는 여러분에게 다른 짐을 지우지 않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할례를 받지 않아도 된다. 이방인들은 그렇게 해서 할례를 꼭 받아야 된다는 그런 고정관념, 잘못된 생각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줍니다. 이처럼 성령의 이끄심은 남을 구속하는 것이 아니고 자유롭게 해주고 편안하게 해주고, 그래서 결국은 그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느끼게 이끌어주는 것이 성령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성령과 우리의 결정이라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하면 기도하면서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서 결정한 결정사항이라는 것이죠. 그 결정사항은 분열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모두가 화합될 수 있고 모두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결론이 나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평화를 이루기 위한 노력을 다 해야 되겠지만 또한 동시에 성령의 이끄심에 따라서 모든 일을 결정하고 또 성령의 이끄심에 우리가 순응할 때 거기에 진정한 사랑과 평화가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인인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목표이고 또 삶의 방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잘 지킬 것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을 따라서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잘 따르고 특별히 성령의 이끄심을 놓치지 않고 그 성령의 이끄심을 잘 따라서 사는 그런 참된 신앙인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성가 주님을 믿나이다.